경북 의성의 쓰레기 산 사태 등 전국적으로 쓰레기 문제가 심각한데요. 포항에서는 대형 창고를 빌려 쓰레기산을 만들고 잠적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불과 이십 일 만에 이천여 톤의 쓰레기가 쌓였는데 관할 기관은 단순 사기 사건으로 치부하고 있습니다. 정부 차원의 철저한 쓰레기 관리 감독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박상완 기자입니다.
십 미터 높이의 대형 창고가 폐기물로 가득합니다. 광케이블 등 각종 전선을 비롯해 스티로폼과 자동차 부품, 가전제품까지 종류도 다양합니다. 일반 쓰레기부터 건설 산업 폐기물까지 분류되지 않은 쓰레기 수천 톤이 마치 산처럼 쌓여 있습니다. 임차인은 수출용 자재를 보관하겠다며 창고를 빌린 뒤 폐기물을 갖다 버린 겁니다. 차광막으로 창문을 가리고 물을 뿌려가며 야간에도 쓰레기를 쌓는 등 조직적이고 치밀했습니다.
아예 열 수도 없고 아예 그래 돼 있어서 뒤쪽으로 제가 위에 올라가서 차광을 좀 보니까 위에서 보니까 뭐 폐기물이 있더라고. 그래서 제가 일일이 바로 신고를 하고
이렇게 이십 일 만에 쌓인 쓰레기는 이천여 톤, 처리 비용만 사억 원에 이릅니다. 쓰레기 대란으로 인해 처리 비용이 일 톤당 이십만 원 이상으로 치솟자 중간 처리업자들이 톤당 오륙만 원을 받고 전국의 빈 땅과 창고를 노리는 겁니다. 폐업 신고를 하거나 부당이득을 숨기고 잠적하면 피해는 고스란히 임대인이나 땅 주인이 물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강력하게 어떤 처벌, 영업정지라든지 예, 그렇게 해서 강력하게 개인 뭐 재산에 대해서 이걸 그 구상권 청구해서 이걸 다 손해를 보게끔 해야 되는데 네. 이 사람들하고 제가 통화를 해보면 네. 그 폐기물업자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아이고 제가 벌금 한 일, 이천만 원 맞으면 끝입니다 하면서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경기도는 이런 불법 폐기물 투기 행위를 뿌리 뽑기 위해 수사관 다섯 명으로 전담팀을 꾸려 적극적인 수사를 펼치고 있습니다. 반면 포항시와 포항북부경찰서는 단순 사기 사건으로 치부하고 있습니다.
쓰레기가 한 이백 대 이상 왔을 텐데 포항에서 경찰서 고발하니까 뭐 그다음에 또 시청 이야기하니까 서로 니미락 내미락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충분히 이걸 인지해서 그 업체들 어, 운반하는 차량들 다 특정해서 또다시 조사하고 조사하면 어디서 원출처가 나올 텐데.
폐기물 처리 전 과정에 대한 관리 체계를 강화하고 부당이익 환수를 강제하는 법 개정과 심각한 환경훼손 업체에 대해선 형사고발 등 보다 더 엄중한 처벌이 시급합니다. 지진으로 침체된 경기 속에 빈 공장과 창고가 넘쳐나는 포항이 이들에게 범행 적지로 꼽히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상완입니다.